은 가격이 구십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 달러 시절과 비교하면 네 배 이상 폭등한 수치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원자재 가격이 네 배 상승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야 합니까? 전 세계의 광산 회사들이 샴페인을 터뜨리며 신규 프로젝트 개발에 돌입하고 투자자들의 돈이 쇄도하며 생산량이 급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향해 치솟고 있지만 새로운 광산 개발은 사실상 멈춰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전 세계 은 생산량은 팔억 천삼백만 온스로 십 년 전과 거의 동일한 수준에서 정체되어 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일 차 은광산, 즉 은을 주력으로 채굴하는 광산의 비중이 전체 공급량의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점입니다. 나머지 칠십일 퍼센트는 금, 아연, 구리를 캐다가 부산물로 나오는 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급 부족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 전체의 구조적 붕괴입니다. 가격이 올라도 공급이 늘지 않는다는 것은 산업 전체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가장 명백한 신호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갑이 부풀어 올라 추운 겨울도 여름처럼 날 수 있게 매일 공부하고 유익한 정보 드리겠습니다. 눌러주셨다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숫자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 세계 은광산의 평균 올인 유지 비용, 즉 에이아이에스씨는 온스당 이십육 점 팔육 달러입니다. 이 수치는 단순 채굴 비용만이 아닙니다. 인건비, 에너지, 장비 유지 보수, 행정 비용, 광산 개발을 위한 지속 자본 지출까지 모두 포함한 실질적인 총비용입니다. 현재 은 가격 구십 달러에서 에이아이에스씨 이십칠 달러를 빼면 온스당 육십삼 달러의 마진이 남습니다. 이것은 무려 이백삼십삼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이런 수익 구조를 가진 산업이 세상에 몇 개나 되겠습니까? 반도체 기업들이 이십에 삼십 퍼센트 순이익률로 세계 최고의 수익성을 자랑한다지만 은광산은 그것의 십 배가 넘는 마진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전 세계 자본이 은광산 개발에 몰려들지 않는 것입니까? 왜 기존 광산들은 생산량을 늘리지 않는 것입니까? 왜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지 않는 것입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이 육십삼 달러의 마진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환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오 년의 학살은 가격 십칠 달러, 광산 회사들의 대량 파산. 우리는 불과 십 년 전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 사이, 은 가격은 십사 달러에서 십칠 달러 사이를 오갔습니다. 당시 에이아이에스씨는 약 십육 달러 수준이었으니 이론적으로는 여전히 채산성이 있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얼라이드 네바다 골드코프가 파산보호 신청을 했습니다. 유월에는 미드웨이 골드코프가 무너졌습니다. 팔월에는 산타 페 골드코프가 법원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십일월에는 에트나 리소시스가 도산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미국 내 유력한 귀금속 광산 회사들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종이 위의 에이아이에스씨와 현실의 총비용 사이에는 거대한 간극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에이아이에스씨에는 탐사 비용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광산은 캐면 캘수록 줄어듭니다. 새로운 광채를 찾지 못하면 십 년 안에 문을 닫아야 합니다. 주요 광산 회사들은 연간 수천만 달러를 탐사에 투자하지만 이 비용은 에이아이에스씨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둘째, 품위 하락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광산에서 일 온스의 은을 얻기 위해 처리해야 했던 광석의 양과 이천이십사 년 현재 처리해야 하는 양은 천지 차이입니다. 품위가 높은 광채는 이미 채굴이 끝났고 남은 것은 저품위 광석뿐입니다. 같은 양의 은을 얻기 위해 더 많은 암석을 캐내고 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더 많은 화학약품을 투입해야 합니다. 셋째, 환경 규제 비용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광미 처리, 수질 관리, 대기 오염 방지, 생태계 복원 비용은 이천십 년 대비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비용들은 에이아이에스씨의 일부만 반영됩니다. 넷째, 차입 비용입니다. 광산 개발에는 수억 달러의 자본이 필요합니다. 이천십 년대 저금리 시대에는 삼에 사 퍼센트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팔에 십 퍼센트를 지불해야 합니다. 이 이자 비용의 상당 부분은 에이아이에스씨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천십오 년 파산한 광산 회사들은 종이 위에서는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였습니다. 채굴할수록 빚이 늘어나는 악순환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새로운 광산을 개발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은 가격이 구십 달러인 지금 에이아이에스씨 이십칠 달러를 훨씬 상회하는 수익성이 보장된다면 투자자들이 몰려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미국 내무부 산하 광업법 개혁 실무그룹의 이천이십이 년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에서 초기 탐사 단계부터 상업 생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평균 시간은 십육 년입니다. 그리고 이 십육 년이라는 수치에는 소송으로 인한 지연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에스앤피 글로벌 마켓 인텔리전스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 발표한 보고서를 보십시오. 미국에서 연방 토지의 광산 개발 허가를 받는데 걸리는 평균 시간은 칠 년에서 십 년입니다. 반면 캐나다와 호주는 동일한 수준의 엄격한 환경 규제를 적용하면서도 이 년에서 사 년 안에 허가가 완료됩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할까요? 미국의 국가환경정책법에 따른 환경영향평가 작성에만 최소 사 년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토지관리국 비엘엠, 산림청, 육군공병대, 어류 및 야생동물청 등 여러 연방기관이 개입하며 각 기관은 추가 수정을 요구합니다. 서류가 완성되면 다시 검토가 시작되고 워싱턴 디씨 본부의 관료적 승인 절차가 이어집니다. 이천십오 년 에스엔엘 메탈 앤 마이닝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의 전형적인 광산 프로젝트는 허가 지연으로 인해 프로젝트 가치의 삼분의 일 이상을 잃습니다.
어떤 투자자가 이런 조건에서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겠습니까? 더 심각한 문제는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캐나다나 호주에서는 허가 절차가 명확합니다. 어떤 서류를 제출하고 어떤 기준을 충족하면 허가가 나온다는 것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십 년을 기다린 끝에 환경단체의 소송으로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밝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브리티시 컬럼비아에서 환경평가를 통과한 스물일곱 개 광산 프로젝트 중 제때 개장한 것은 일곱 개뿐이었습니다. 열세 개는 아직도 운영을 시작하지 못했고 열네 개 중 일곱 개는 지연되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지연의 원인으로 규제가 지목된 경우는 단 세 건뿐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나머지 대부분은 경제적 요인, 즉 자금 조달 실패와 상품 가격 하락이 원인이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규제가 문제가 아니라 규제로 인한 불확실성이 투자를 막는다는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십 년 후 은 가격이 얼마일지 알 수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처럼 십칠 달러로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광산을 열었는데 가격이 폭락하면 즉시 파산입니다. 전 세계 은 공급량의 칠십일 퍼센트는 부산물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멕시코, 페루, 중국의 대형 광산들은 주로 아연, 납, 구리를 채굴합니다. 은은 그저 덤으로 따라 나오는 부산물일 뿐입니다. 이들 광산의 경제성은 아연 가격, 구리 가격에 달려 있습니다. 은 가격이 구십 달러든 백오십 달러든 그것은 보너스일 뿐 의사결정의 핵심 변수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전 세계 아연 가격은 파운드당 일 점 삼칠 달러입니다. 구리는 사 점 구칠 달러입니다. 이것들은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삼십에 사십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만약 아연 광산이 경제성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광산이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 은 생산도 함께 중단됩니다. 실제로 글렌코어, 비에이치피, 테크 리소스 같은 거대 아연 생산 기업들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여러 광산의 생산량을 줄이거나 일시 중단했습니다. 그 결과로 수백만 온스의 은 공급이 시장에서 사라졌습니다. 은 가격이 구십 달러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금 가격이 폭등해서 금광산들이 증산에 나선다면 금광산에서 부산물로 나오는 은의 양도 늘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은 시장의 수급과는 전혀 무관하게 결정됩니다. 은 수요가 폭증해도 금광산 회사들은 금 가격만 보고 의사결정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전 세계 은 공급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은 시장의 논리와 무관하게 움직입니다.
이것은 공급 탄력성이 사실상 제로라는 뜻입니다. 일 차 은광산의 소멸 이십구 퍼센트만 남았다. 그렇다면 일 차 은광산, 즉 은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전문 광산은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 세계 은 공급량의 이십구 퍼센트만이 일 차 은광산에서 나옵니다. 팔억 천삼백만 온스 중 약 이억 이천칠백만 온스입니다. 그런데 이 일 차 은광산들조차 증산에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자본 지출입니다. 기존 광산의 생산량을 두 배로 늘리려면 새로운 갱도를 파고 선광 설비를 확장하고 환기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이것은 수억 달러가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런데 은 가격이 내일도 구십 달러일 것이라고 누가 보장할 수 있습니까? 팬 아메리칸 실버의 이천이십사 년 연차 보고서를 보십시오. 이 회사는 세계 최대 은 생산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은 부문 에이아이에스씨는 온스당 십팔 점 구팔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지속 자본 지출을 줄였습니다. 왜일까요? 가격이 올라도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인력 부족입니다. 광산은 외딴 지역에 위치하며 극한의 작업 환경을 견뎌야 합니다. 이천십 년대 은 가격 침체기에 숙련 광산 노동자들이 대거 산업을 떠났습니다. 지금 가격이 올라도 이들을 다시 불러올 수 없습니다. 새로운 인력을 훈련하는데 수년이 걸립니다. 셋째, 수명입니다. 대부분의 일 차 은광산은 이미 수십 년 동안 가동되어 왔습니다. 멕시코의 프레스니어 광산은 십육 세기부터 채굴되어 온 곳입니다. 품위 높은 광채는 이미 채굴이 끝났고 남은 것은 점점 더 깊고 더 어렵고 더 비용이 많이 드는 구역뿐입니다. 퍼스트 마제스틱 실버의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보고서를 보면 은 생산량이 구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새로운 광산을 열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가토스 실버를 인수해서 로스 가토스 광산을 흡수한 덕분입니다. 다시 말해 신규 공급이 아니라 기존 공급의 재배치일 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적으로 몇 개의 새로운 일 차 은광산이 개장했습니까? 인데버 실버의 테로네라라가 멕시코에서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전 세계 은 수요가 십일억 칠천만 온스인데 신규 공급은 연간 수백만 온스에 불과합니다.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누군가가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새로운 은광산 개발을 시작한다 해도 그 광산이 실제로 은을 생산하기 시작하는 것은 빠르면 이천삼십오 년, 늦으면 이천사십 년입니다. 에스앤피 글로벌과 광업 전문가들의 합의는 명확합니다. 탐사부터 상업 생산까지 최소 십육 년에서 이십 년이 걸립니다. 미국에서는 더 오래 걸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진행 중인 대형 신규 은광산 프로젝트가 몇 개나 됩니까? 디스커버리 실버의 코르데로로 프로젝트가 멕시코에서 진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타당성 조사가 완료되었고 이공이오에 이공이육 년 자금 조달과 허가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낙관적으로 보면 이공이팔에 이공이구 년 생산 시작입니다. 그러나 역사가 보여주듯 이런 일정은 항상 지연됩니다. 맥실버의 후아니시피오는 이미 생산 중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천팔 년에 발견된 광채이고 개발에 십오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세계적으로 의미 있는 규모의 신규 은광산 프로젝트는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까지 향후 십 년 동안 전 세계 은 공급량은 현재 수준에서 정체되거나 오히려 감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광산의 품위 하락과 수명 종료를 신규 공급으로 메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경제학 교과서가 설명할 수 없는 역설입니다. 가격이 올라도 공급이 늘지 않는 시장. 수익성이 사상 최고인데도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는 산업. 이것은 시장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 붕괴입니다. 십육 년에서 이십 년이 걸리는 광산 개발 기간은 현대 금융 시스템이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어떤 투자자도 이십 년 후은 가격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어떤 씨이오도 이십 년짜리 프로젝트로 주주를 설득할 수 없습니다. 공급의 칠십일 퍼센트가 부산물이라는 구조적 취약성은 은 시장이 더 이상 독립적인 시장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은의 미래는 아연과 구리 시장의 인질로 잡혀 있습니다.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한 일 차 은광산들은 수십 년 동안 가동되어 온 노후 광산이며 품위 하락과 비용 상승으로 점진적으로 쇠퇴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명백합니다. 은 가격이 백 달러를 넘어 백오십 달러, 이백 달러로 치솟아도 공급량은 크게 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기존 광산의 수명 종료로 감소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당신이 실물 은을 손에 쥐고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 금속입니다. 시장은 가격이 아니라 물리적 가용성으로 거래될 것입니다. 구십 달러에 팔겠습니까? 백오십 달러에 팔겠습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질문은 가격이 얼마인가가 아니라 내가 팔고 나면 다시 살 수 있는가이기 때문입니다. 광산은 멈췄습니다. 새로운 공급은 없습니다. 수요는 계속 증가합니다. 끝은 명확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영하 십 도 안팎으로 매우 추운 날씨가 계속된다고 하니 감기 조심하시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